내가 어제 아는 사람한테 들은 얘긴데, 어제 85세의 어른이 말이야, 식사를 하자고 그래서 평소에 모임에서 하시던 분인데, 어른이신데 85세 어른이 식사를 초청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가봤더니 평상시 아주 어른을 모시는 분인데 수술을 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수술을 하기 전에 자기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 분 한 분 돌아가면서 식사를 한답니다. 이게 뭔 얘기냐면, 내가 최근에 본 일본의 그 유튜브에 의사가 쓴 걸 내가 읽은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85세 어른이 아무리 중요한 것이라도 수술을 한다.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소리가 나옵니다. 수술을 하는 순간 이 몸을 완전히 망가뜨려서 몸이 회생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결국 그런 상태가 된다, 그 얘기예요. 이미 85세면 장수에 해당한 겁니다. 우리 앞세대가. 지금 제 나이 70이 넘은 제 나이가 제 주변에서 막 죽어가고 있거나 두뇌가 완전히 가버렸거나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 85세의 어른이 몸에 칼을 댄다. 이거는 자살행위입니다. 자살행위. 자기도 그걸 아니까 저렇게 한 사람씩 불러다 식사를 하겠죠. 생을 그래서 책을 읽어야 되고 우리보다 앞선 소리를 들어야 되고 생이라는 게 뭔지를 냉엄하게 받아들여야 되고 그래서 매일 순간순간을 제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